자, 보면 23번 갑니다. My club has three times as many members as yours에서 three times를 문법선을 뭘 치는 거야? 실버스타. 꺽쇠 치고 뭐라고 쓰는 거야? 배수사. As는 직업병이에요. 직업병이라고요. 아유, 이렇게 연결해야 되네요. 얘는 부사예요. 얘는 전치사예요. My club은 많은 멤버들을 가지고 있다. 너의 것만큼이 아니라 three times니까 세 배 더 많다. 얘를 as as가 들어간 원급을 이용한, 배수사와 원급을 이용한, as as가 동등 비교잖아. 배수사와 동등 비교, 즉 원급을 이용한 걸 가지고 만들었다면 배수사와 뭐를 이용해서 비교급을 이용하자. 같은 말이 되는 거 아니냐. 자꾸 문장을 쓰고 외우고 이런 것들을 체계화시키는 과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이 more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as가 부사니까 이 many라는 형용사를 꾸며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more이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 나온 거 아니야.
선생님, 저 책에 저 문제가 없는데, 저 책에 저 문제가 없는데.
예? 안 들려. 책이 다르구나. 책이 다른 경우가 있어. 사진 찍어줄 테니 사진 찍어 올릴 때 너 거기 책의 빈 공간에다가 쓰면 될 거야. 책이 버전이 달라요. 봐봐라, 얘들아. 써. 사진 올리면 그거 가지고 T 외워보세요. 연습 삼아 쓰면 되지 뭐. 또 가보자. 오른쪽에 가보자. 26번에 I'd like to have more coffee if there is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if 때문에 any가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떠한 뭐뭐라도 조금이라도 있다면 조금 더 먹고 싶어. 그럼 여기에 예, some이 나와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얘는 긍정문이라 some이고 얘는 어떠한 뭐뭐라도란 뜻이라서 any가 되는 거 아니야? 또는 조건문이란 말해도 되고요. 큰 건 아니었네요. 오른쪽 페이지로 갑니다. 질문하세요. 이야. 9.75 더하기 3, 4분의 3은 0, 10.5다. 9.75 and 3 quarters 또는 3 fourths equals 10.5. 야.
저렇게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큰 거 안 보이면 넘어갑니다. 예, 분사 같은 게 되게 오래 걸렸지. 뭐 이거 형용사는 금방 끝나네요. 이거 분사는 7, 8, 9는 정말 세게 해야 되는 거 맞다니까. 예, 이게 예, 뭔데? 잘못 고친 거에서 이게 C가 if you want to quiet somewhere, 예, 그러니까 if가 있으니까 any가 나와야 된다는 거네요. 큰 거 아닙니다. 아, 요건 좋네요. 밑에 any place where you can relax and have fun will do 이렇게 돼 있네요. 휴식을 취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장소라면, 그런 장소라면 will do. 이때의 do는 뜻이 충분하다. That will do. 그거면 됐다 이거야. 얘는 문장이 좋아요. 문장이. 여기에 do라는 단어가 뜻이 충분하다 이거 알아야 돼요. Is it okay? 이거면 되겠어? That'll do. 어, 된다야. 그건 된다. 충분하다야. Do 쓰입니다. 옆에 거에는 정말 저 버전이 다르다야. 얘는 35번 밑에 문제가 없는데 얘는 35번 밑에 문제가 있네. 니네 건 다 이렇게 돼 있지. 36번 있지. 그쵸? 얘는 내가 작년 버전인가 그런데 얘는 없네요. 책을 계속 바꿔. 예, 올바른 것끼리 모두 묶인 거. A lot of olive oil이란 말에 이 a lot은 네모치고 오른쪽 어깨다 뭐라고 써? 부표예요. 부표가 뭐예요? 부분 표현이라고요. 그럼 올리브 오일이 주어가 돼서 단수 나와야 돼요. 부표에 뭐 있니? All, most, total, majority, minority, a lot, lots, plenty 이런 단어들 옆에 of 나오고 주어 나오니까 얘 수일치 시키니까 불가산명사라 is가 맞겠죠. Two thirds 부표예요. 주어가 뭐야? 얘네 불가산명사네요. is가 나와야 맞다. The rich는 rich people이니까 are가 맞고요. Economics는 s로 끝나지만 단수 취급하는 학문 이름이에요. 써 경제학 단수 형태.
But 이씨, 복수 형태잖아. 아, 복수 형태. But 단수 취급. 이렇게 쓰죠. 미안. 자, 그렇게 해서 230페이지까지 식과 종합문제 마무리했습니다.